수업을 들을 때 몇몇 애들은 뒤에서 이렇게 몰래 아이패드 하는 애들도 있고 게임을 하는 애들도 있고
방송 나오니까 잘 하고.
계속 생각나고 하면서 집중력도 떨어지고 공부에 방해가 됐던 것 같아요.
공부를 할 때 이제 아이패드를 쓰지 않는 수업은 좀 상대적으로 지루한 것 같아요. 이제 아예 단어 하나를 모르면 그때부터 그냥 막히는 과목들이 있어가지고 모르고 수업을 들으면 집중도가 떨어지면 그거 따라서 흥미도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그런 거 감안하면 이제 검색을 해서 직접 하는 게 훨씬 더 편하고 빠르지 않나.
자, 첫 번째 카우 퀴즈를 풀어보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패드에 홈 화면을 켜주시고 사파리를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동쪽 끝에 위치한 영토는 어디일까요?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 동쪽 끝에 위치한 영토는 독도였죠.
올라왔다!
사실 아이들 연필 잡는 거 자체를 싫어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냥 연필보다는 애플 펜슬 쓰는 거를 더 좋아하고 그냥 아, 놀이 활동하는 건 놀이 활동하면서 공부 내용도 같이 배우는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가면은 선생님 방 알죠? 과학 탐구 실험. 정상적으로 못 보는 달이야. 근데 신윤복이 왜 이 달을 그렸을까? 거기에서 의문이 시작이 된 거야. 자, 한번 가봅시다. 천칠백구십삼으로. 뭐냐면 밤에 관측하려면 이거 밝죠? 밝으면 별이 안 보이지. 이거 쳐다보다. 월식이 왜 나타나지? 월식이? 지구의 그림자가 달을 가리는 거지. 그래서 월식이지. 신윤복은 사실주의 화가거든. 그림은 그렸는데 사실인데 사람들이 이제 궁금한 거지. 왜 이렇게 그렸을까? 이게 수능에서도 나왔다는 거지.
학생들이 그 주제를 탐구하는데 어떻게 접근을 하고 어떻게 수행을 하고 거기서 이제 어떤 걸 얻을 수 있는가, 이론이 나오기까지의 그 과정, 탐구 과정을 학생들이 직접 하게끔 하는데, 근데 이제 아이패드는 판서도 자유롭고 그다음에 영상의 삽입도 그 자리에서 이제 직관적으로 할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합리적이고 효과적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의 학부모들은 학업 성취도라고 하면 무슨 생각을 하시냐면, 아, 점수가 올라가. 근데 학업 성취도라는 것은 점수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학습 전반적인 능력이 올라가는 걸 말하거든요. 아이패드로 어, 공부하니까 공부를 잘해, 시험을 잘 봐, 이렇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이패드를 활용하여 어, 학습 능력뿐만 아니라 생활의 모든 부분에서 다 향상이 되겠죠. 그거를 쓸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 아이들이 선생님보다 더 뛰어나요. 근데 그런 역량을 또 많이 갖고 있는 게 우리 아이들이에요.
방법 이 옆에다가. 자, 다음 학습지 스쿨워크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스쿨워크에서 어, 확률과 통계 학습지 사 있습니다.
개수 다시 세봐. 헷갈려.
사, 칠, 십 해서 이만큼 내가 구한 거 열 개.
칠, 십, 어?
나한테 지금 꼬부기가 있는 건 다 있잖아. 근데 꼬부기가 없는 건 없으니까 꼬부기가 없는 걸 찾으면은 피카츄랑 잠만보만 있는 거 두 개씩 있는 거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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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자, 이 분 정도 더 남았습니다.
총 열다섯 개?
이만큼에서 다섯 개 해서 열다섯 개 하네. 책으로 하거나 그냥 선생님께서 주신 문제만 풀면 딱히 재밌진 않았는데 친구들끼리 그 포켓몬 직접 옮겨보기도 하고 이렇게 색칠도 하고서 하면서 하다 보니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해가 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모든 별로 Numbers 파일을 공유해서 이웃 지도를 만들 거예요. 지도 사용 설명서라는 걸 작성을 할 거거든. 그러니까 지도를 보고 그거에 대해서 너희들이 설명을 해줘야 돼.
공원에 공원 창도 따로 만들어.
만들었어요.
공원 창도?
오른쪽에 했는데?
헐, 완전 빠르다. 역시. 우와, 역시 민정이랑 같은 팀을 해야 돼. 민정이가 손재주가 되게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퀄리티가 안 좋은 내용이라도 민정이의 디자인이 몇 개가 들어가면 갑자기 퀄리티가 올라가는 느낌이라서.
뭔가 뿌듯하고 지금까지 내가 했던 게 쓸데없는 게 아니었구나 그런 느낌을 주고.
하기송이랑 하기송을 간공서라기에는 아닌
네이버로 하기송 하자. 하기송 그거 있잖아.
혼자 하는 것보다 하는 일이 적어지고 역할 분담을 하니까 더 편해져서 좋아요.
어떤 이런 새로운 기기가 들어왔을 때 사용하는 좋은 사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서 스스로 이렇게 바꿔나가게 해야지, 이걸 그냥 탁탁탁 어, 무조건 막거나 차단하거나 이게 능사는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사람은 분명히 딴짓을 하기 마련인데 이걸 좀 잘 이끄는 방안을 고민해야지 언제까지 이 좋은 환경을 멀리할 수는 없다.
저는 이것을 꼭 학습에만 이용할 게 아니고 아이들의 취미 활동이나 이런 것들도 이것을 이용해서 뭐 게임도 하는 것도 프로그램도 한번 만들어 보고 또는 그림도 그려보고 거기다 직접 그런 하나의 그 기능도 소중하다고 생각되는데 좀 학습에 좀 국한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지구촌 평화 발전을 위해 어린이 비정부 기구를 만들어서 일단은 우리가 계획만 세우는 거야. 비정부 기구를 만들고 계획을 세운 다음에 그 계획을 실천할 방법까지 찾아.
우리 근처 길에 버려져 있는 쓰레기 주워 분리수거하기.
가정폭력 같은 거 당해서 그래서 막 상처받은 친구들 있잖아. 그걸로 이제 어린애들이 그런 친구들한테 편지를 쓸 수 있게 제공해서 편지 보내주고 서로 받고 그러는 거죠.
우리가 그리고 또 단체 이름 노란 가방이니까 노란 가방 안에 선물을 넣어서 주는 거야.
어, 좋다.
혼자 하면은 내가 잘한 부분이랑 잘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잘 못하는 부분은 그냥 냅뒀었는데 친구들이랑 하니까 다 각자 잘하는 부분이랑 못하는 부분 다 달라서 생각 맞추고 하면은 그게 더 오히려 잘 풀리는 것 같아요.
자,
모금의 의미는 가난한 사람들이 별처럼 소중해지라는 뜻이 있습니다. 주요 활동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을 도와줍니다.
항상 늘 처음 할 때는 애들하고 막 늘 부딪혔어요. 애들이랑 막 계속 시간이 오래 걸리고 투닥거리고 막 이랬었는데 왜 해야 되냐는 둥 뭐 이랬었는데 어, 이번에 프로젝트 할 때는 그런 것들이 빛을 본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사회를 너무 어려워해요. 그래서 그냥 설명을 하면은 거의 뭐 안 듣고 있다라는 게 보이게끔 그런 표정을 짓고 앉아 있으니까 뭔가 활동을 하고 검색을 하고 자기들이 찾은 자료를 엮어가면서 이게 나중에 배운 지식을 던져줬을 때 아, 그게 그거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게끔 애들이 너무 좋아했던 것 같아요.
스마트 기기를 내가 학습하는데 잘 활용을 해서 결국은 자신의 그 배움의 성장을 일어나게 하는 쪽으로 학생들이 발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고요. 자신의 생각을 좀 더 다양한 방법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 어른이 되었을 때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좋아하는 일들을 할 수 있는 쪽으로 어, 성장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책 디자인을 할 건데 디자인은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도덕 시간에 이제 활동했던 것 중에서 기억에 남는 거 있으면 그걸 갖다가 와서 따서 복사해서 갖다 붙여도 되고. 저자는 누구야? 나잖아, 그지?
일 년 동안 하면서 패드 사용했던 것들 싹 모으고 있는데 책처럼 모으고 있어서 자서전이랑 제가 생각하는 저랑 남이 보는 저랑 아, 자랑 좀 하려고 제가 좀 제가 생각해도 좀 잘했어요.
나의 자서전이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지금 십사 년밖에 안 살았지만 많은 걸 하면서 서로 무엇을 했는지 공감하면서도 서로 더 잘 알게 된 시기 같아요. 이거 하면서 친구들이 어떻게 어디서 뭐 무엇을 했는지 되게 많이 알게 돼가지고 재밌었어요.
그 다음에 세계시민 프로젝트로.
이게 세계 시민으로서 우리만 잘 살아야 되는 게 아니라 지구 전체가 잘 살아야 이제 앞으로 미래의 가능성도 커지니까 직접 만들어서 발표하면서 하니까 그래도 조금 기억 속에 더 오래 남는 것 같아요. 할 때 조금씩밖에 안 했던 것 같은데 다 모아보니까 은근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여러 활동 중에서 나는 가정 역할극이 가장 인상 깊게 남았다.
수업에 좀 더 차별화가 생긴 것 같아서 좀 새로웠어요. 어려웠던 부분이나 아니면 흥미로웠던 부분을 계속 더 짚어보고 갈 수 있으니까 좀 더 공부에 흥미를 두게 된 것 같고.
작년에는 딱히 공부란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지금은 계속 하면서 보니까 내 꿈을 이루기 위한 도구라고 생각해요. 그와 동시에 실생활에도 적용할 수 있는.